네, 좋은 사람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이 좋은 사람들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좋은 사람들 주가 방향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좋은 사람들 이제 남북 경협 관련 주이죠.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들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현재 이 좋은 사람들 앞으로 긍정적으로 주가 방향 흘러갈 걸로 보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이 좋은 사람들 지금 이제 남북 경역 관련주들인데 아무래도 지금 뭐 AI나 2차전지, 뭐 원전, 화장품 이렇게 움직이는 좀 테마가 많다 보니까 매일같이 쭉쭉쭉 올릴 수는 없어도 이 매수세가 빠지지 않고 이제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숨고르기 하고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 오히려 이런 숨 고르기 때 신규 매수하시거나 추가 매수하시기에 좋은 위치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이미 지금 고점 부근에 있어 보이는 이 좋은 사람들 어 더 상승 여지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작년 8월달 이후로 이제 쭉 빠졌었어요 이 종목이 이후로 이제 계속 하락하고 있던 주식이 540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 그래서 한 9개월 정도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바닥에서 횡보를 했는데요. 그러다가 지금에서 이제 보면 너무 적은 이 거래량이었지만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꽤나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25년도 올해 이제 4월달이었습니다. 이때 조금씩 이 거래량이 약간 커진 게 여러분들 눈에 좀 띄실 겁니다. 그러면서 이 하락과 행보가 멈췄고요. 오름세로 이제 추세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대선을 앞둔 5월 30일 부터 폭발적인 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가파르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주가가 동전주에서 지금 1,800원대까지 최고가는 올랐던 이제 모습이고 지금은 약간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눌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간 그런 상황이죠. 사실상 저는 이 종목이요. 지금 세력성 패턴이 들어와줬다라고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는 건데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인세력선 패턴 잡고 나서는 쭉쭉쭉쭉 상승을 해서요. 저는 이 종목 지금 1,600원인 종목인데 저는 2,500원대까지 충분히 갈 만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좋은 사람들 목표가 잡아 잡아드리자면 2,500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드디어 개미털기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되겠고 저는 마지막 상승, 이번 주 안으로 이 좋은 사람들 어마무시한 대폭등, 찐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이슈 터트리고 나서 단번에 이 좋은 사람들 앞서 말씀드렸던 2,500원 또한 그 이상도 뚫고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세력 이슈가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지표화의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PR m 과 비츠 로시스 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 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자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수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팔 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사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아25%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 이었던 주식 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 주식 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언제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원. 이 만원이요, 여러분들 10만원, 100만원, 또 천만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좋은 사람들 이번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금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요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이다. 그래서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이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이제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거죠. 이제 이 좋은 사람 들 주가를 좀 보면 일봉 차트를 잘 보면 아주 깊숙한 밥그릇 모양 같아요. 그렇죠? U자 모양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주식에 뭐 여러분들 당연히 100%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밥그릇 모양을요. 보시면 지금 고점이 지금 유자 모양의 시작점이자 그리고 어 예전 고점 부분까지 이 드디어 도착한 모양을 띄고 있어요 이 말인지 그때 고점부터 물려 있던 주주들이 드디어 본전에 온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아마 지쳐버린 주주들이 드디어 본전 왔을 때 팔아버리자 하면서 매도를 하는 이런 상황도 나올 수 있고 이 물량을 현재 좋은 사람들 주가를 더 올리고 싶어서 누군가가 받아먹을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물려 있던 악성 매물들이 있어서 지금 1800원 에서 단번에 이 소화 올리기보다는 오늘 이 이제 그제처럼 이렇게 약간의 눌림이 있는 상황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 남북 경역 관련 주로서 지금 굉장히 지금 테마가 좋고 어, 주가가 오르면서 살짝 조정을 줄 때. 반등자리가 아래에 있는 61선이었어요. 61선 초록색깔. 그죠. 그래서 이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서 이평선들 간격이 벌어진 지금, 어, 5일선이 이렇게 지지선이 돼서 반등자리가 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요. 이때 2018년도 거래량에, 어, 거의 한두 배가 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와줬습니다. 그래서 최근 몇년 동안의 거래량을, 어, 완전히 상위하는 그런 거래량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양이 올해 4월부터 들어와서 6월에 더 많아진 이런 이제 상황이었고, 월봉 차트에서 U자가 역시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그쵸? 그래서 다시 아래로 빠져버리기보다는 조금씩 오를 수 있는 캔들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일봉으로 좀 돌아와서 보면 이 종목이 오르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는 게 바닥에서 올라올 때 이미 이평선들을 지지선으로 잡고 하락 조정을 줄 때마다 반등을 해왔어요. 그래서 61선이 지금 보시면 초록색깔 선이, 어, 보시면 400이, 400이 아니라 224일선, 224일선을 이제 뛰어 넘었죠. 그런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60일 선 말고 120일 선 한번 보면 남색깔, 121선도 224일 선을 넘겼어요. 그래서 잘 타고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어, 하락한 듯하더라도 20일선 근처에서 다시금 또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을 좀 보면 현재 고점인 주가임에도 불구하고 내일의 저가가 오늘일 수 있겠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앞으로의 긍정적인 이 방향이 조금 열려 있는 상방이 열려 있는 그런 모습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상 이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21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사실은 계속해서 좀 강력하게 지지가 되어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지금 매물대가 지금 많은 부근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소화 중이고 천장을 조금 한번씩 찔러보는 그런 모양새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나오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확 찌르는 형태로 급등을 해줄 것이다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러한 세력선 패턴 잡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아겠죠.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 TV 채널에 구독 좋아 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요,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현재 구간 이 좋은 사람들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시에는 본격적인 상승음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우리 이 기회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 아 아야겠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 TV 채널에서 이 좋은 사람들 팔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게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안 계시지만 겠 혹시 계시다면 아래 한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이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 사고 팔때 같이. 알림 신호 드릴게요. 방법 간단하죠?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요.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 그러면 단기 고점 목표가는 얼마냐 궁금하실 텐데 저는 이 종목 이제 고 천칠백 구십 원 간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북 경협 관련 주입니다. 이제 남북 경협 관련 주로서. 어~ 뭐~ 여러 가지 지금 관련한 종목들이 이제 올라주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그중에서도 좋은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대장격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네, 이 기업이 과거에 개성공단에 입주했던 경험이 있어서 지금 남북 경협 관련주로서 거론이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대북 관련 인사 지명을 토대로 대북에 대한 이제 포용 자세를 좀 정책이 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로 인한 수혜주로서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지금 이 일봉상을 보더라도 사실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이 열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에서 여러분들 남북 경협 관련주라는 이 테마 자체도요. 사실상 뉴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테마입니다. 뉴스. 그래서 왜 이게 특히나 이 종목이 중요하냐면 이 세력이 여러분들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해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세력의 시나리오를 같이 읽어야 돼요. 그러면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이런 것들도 너무 중요한 한 가지 더. 제가 앞서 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라고 했던 세력 이슈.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좋은 사람들, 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좋은 사람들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제가 이 좋은 사람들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어요. 자, 여러분들, 자금 규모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개별 이슈다라는 거. 왜 중요하냐? 좋은 사람들, 세력들이요. 이 개별 이슈로 다시금 주가를 들어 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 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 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것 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항가에 사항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람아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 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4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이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2 0 0 0분의달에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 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곧이 종목 1790원 간다. 말씀드렸고, 2500원까지 이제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다. 세력 이슈로 차트 프리해서 사한가에사한가 먹고, 2500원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필요하신 분들 문자 한통다 남겨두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010-7585-8354로 진짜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를 찾아올게요.